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팔랑께 투어를 가는 날이고요. 지금 시간 4시 반에 관광버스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오늘 투어가 새벽 4시에 출발해서 밤 9시, 10시쯤 끝나는 좀 대장정인 투어예요. 그래서 좀 피곤한 하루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알차게 둘러보는 코스라서 조금 기대도 돼요.
일단 아구아 아줄이란 데를 가고 그다음에 미솔하를 갔다가 팔랑께를 갈 건데, 네, 아구아 아줄까지 한 4시간 정도 걸린다는 것 같거든요.
세 군데 갑니다. 일단 4시간 푹 자고 일어날게요.
자, 저희 도착했고요. 5시간 걸렸네요. 중간에 그 애들 아침 먹으려고 어디 휴게소 같은 데서 조금 한 1시간 있었나?
모르겠어. 시간 개념이 없어, 지금. <laughs> 얼마나 있었는지.
저희는 계속 차에서 잤거든요. 여기 아구아 아줄 도착했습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어.
자유시간을 1시간 반 정도 줬어요. 그래서 1시간 반 동안 여유롭게 즐기다가 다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올 때 되게 날씨가 흐려가지고 아씨 망했다, 날씨 왜 이래 이랬는데 <laughs> 다행히 오니까 해가 어디로 좀 떠있네.
음. 날씨가 좋네. 지금 딱 적당해.
좋고 그래.
그치? 덥지도 않고. 물 색깔 이쁜데?
그러니까. 아, 까스카다 데 아구아 아줄이래 원래. 와, 물 색깔 보소. 멋있다. <gasps> 오, 저 뒤에 물 색깔 봐봐. 와, 오, 야, 씨, 예쁜데? <laughs> 네, 아구아 아줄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뻐요.
아. 역시 이런 유원지에는 기념품 샵이 빠질 수 없지.
<laughs> 이거 기념품이라고 봐야 되나?
기념품이지.
우와. 아, 여기가 원래 메인인가?
이런 거 먹으라고 시간 많이 주는 거겠지?
그렇지 않을까?
그치, 이게 안 돼.
근데 아구아 아줄이면 파란물 뭐 이런 거야?
어. 그래서 이 아구아 아줄이라는 지명을 검색했더니 여기 말고 다른 데도 검색이 되는 거야.
다른 데도 있더라. 우와. <gasps>
장난 아니다.
와. 물 색깔이 아주 미쳤습니다.
너무 너무 예쁩니다. 이 밀키스 색깔, 꽁따 색깔. <laughs>
이 폭포 소리 들리세요?
폭포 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숨이 안 될 것 같아.
네, 소리 너무 시원하다. 그 리뷰에 그 흙탕물을 본 게 좀 많았는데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여기서 너무 멋있다. 나 지금 얼굴로 막 미스트가 엄청. 저희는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데 주말에 오면 사람 많을 것 같아. 근데 오기가 좀 너무 멀어가지고. 아, 팔랑께에서 지낸 사람들은 올 수도 있겠구나. 와, 곳곳에 포인트가 있네. 아, 여기도 투칸 저 새가 있나?
냄새를 잘 봐.
뭐 있는 거지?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네? 은근 규모가 크네. 난 저기 밑에 있는 게 단 줄 알았는데.
그게 메인인 것 같긴 해.
미라도.
예! 이쁘네. 아.
아, 폴라산코 폴스타스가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한 건가? 비슷하지 않아?
야, 근데 저기는 지금 먹구름이 꼈는데 여기만 지금 딱 해가 들어와 있네. 절묘하네. 어우, 좀 땀이 난다. 습해서 그런가. 주스 마실래? 얼마인지 물어볼까? 착즙? 저기 아까 있던데. 이렇게 화장실로 그걸 유혹하는 것 같은데, 판매를. <laughs> 진짜 여느 관광지 못지않게 양쪽에 상가가 줄지어서. 여기가 원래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는데 체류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수영은 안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요. 멋있어. 아까 딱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햇볕이 들어가지고 되게 이뻤는데 아구아줄 관광 끝냈고요. 이제 11시 다 돼서 이제 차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여유롭게 둬서 좋다. 그렇게 막 이렇게 둘러보는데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그냥 점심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아구아줄에서 아주 성공적인 투어를 마치고, 두 번째 미솔하. 미솔하는 폭포예요. 거기까지도 한 1시간 걸린다고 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팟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날씨가 진짜 좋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만 해가 가려져도
네, 두 번째 포인트 미솔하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는 길이 완전 그냥 꼬불꼬불 해가지고 이건 뭐. <laughs>
자는데 계속.
아무튼 여기 12시 반에 도착했고요. 1시 15분까지 오라고 해서
여기는 시간이 좀 타이트해서, 근데 난 오히려 해가 살짝 지니까 더 약간 밀림 느낌 나고 덥지 않고 좋게 생각하자.
그런가?
<laughs>
45분 줬어요, 여기서.
빨리 폭포, 근데 폭포 보이는데?
여긴 바로라 그랬어, 앞에.
아, 가깝구나.
오, 폭포 소리가 들립니다. 오씨.
약간 그 제주도 천지연 폭포 요런 느낌 아닌가?
아, 근데 날씨가 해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아까 아구아줄에서 해 잠깐 뜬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네.
아, 그러니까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주말엔 비 오더라고 여기.
아, 그래. 근데 아까 지금 비도 몇 방울 떨어지는 것 같아, 약간.
그래? 저 물줄기 아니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평일인데도 이렇게 단체 관람객들이 많네요. 방금도 물방울 하나 맞았는데.
별로 보이는데 별로 <laughs> 그렇게
아, 그러게.
이거보다 더 멋있는 폭포를 많이 봐서 그런가? 소소하네.
아, 그러게.
그렇게 물이 많지 않다.
<gasps> 그래도
다른 리뷰에서는 물이 더 많았는데 아쉽네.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여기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
그러게. 엄청 미끄럽다.
수심이 되게 깊어 보이네.
수영하는 사람도 있네.
나 지금 약간 제주도에 와 있는 것 같아.
그러게. 제주도의 그 뭐지? 무슨 폭포지? 이 폭포의 특징이 여기 폭포 뒤를 이렇게 저 걸어서 조망할 수가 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물이 많이 안 튀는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보자. 다시 올라가서 옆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보다. 아, 힘들어. 옆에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 조그만 폭포도 되게 이쁘다. 여기네 흡사 여보, 우리 거기 어디 하와이 갔을 땐가?
하와이 폭포가 더 멋있지.
그때 어디 얘기하는 줄 알지? 그 계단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어어어. 밑으로 엄청 길게 떨어지는.
그래. 거기도 이렇게 막 밀림 이런 데를 갔잖아. 걸어갔잖아.
그 폭포는 한 100m 됐던 것 같은데?
다 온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찍을 수 있을까 이걸로? <gasps> 와.
여기서 보는 게 더 멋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뒤에서 보는 게 장관인 거야. 오, 멋있는데?
100m 더.
아.
되게 슬로우 모션으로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
와, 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렇게 폭포 뒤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되게 특이하다 진짜. 저기 안에도 뭐가 동굴이 있나? 가보자 한번.
아, 킨세 빼소. 이 안에 동굴이 있는데 동굴은 안 들어가 볼게요. 돈을 내야 된다네요. 안에 뭐가 있는 거지? 궁금한데? 폭포 관람 마쳤어요.
진짜 한 10분 남았는데 <laughs> 더 보는 게 의미가 없다.
30분 컷.
여기 진짜 제주도 그 패키지 여행 같은 거 할 때 버스에서 내리세요. 10분 드릴게요.
맞아.
찰칵 찰칵 찰칵.
폭포 뒤로 이렇게 돌아볼 수 있다는 게,
그치. 그런 경험은 흔치 않지.
그게 좀 메리트가 있네요. 이제 마지막 오늘 투어의 최종 하이라이트, 팔랑께.
메인 팔랑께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팔랑께는 고대 마야 유적 중에 하나로,
3대 마야 문명의 하나라고.
3대 마야? 문명의 하나라고? 마야 문명이 문명 아니야?
마야 문명의 3대 유적지라 그래야 되나 또?
아, 그러니까 3대 유적지 중에 하나로 여기 팔랑께, 그다음에 띠깔, 그다음에 콕, 뭐 아무튼 뭐 거기가 있는데 여기가 제일 보존이 잘 돼 있다고 하네요.
그 온두라스의 코판.
다른 데보다.
사실 이 투어에 오는 이유가 다 그냥 이 팔랑께를 위해서 가는 건데 자유시간을 얼마나 줄지 모르겠다.
2시간 주겠지 뭐. 일단 근데 날씨가 지금 흐려가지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그래. 아니, 좋게 생각하자. 햇빛 땡볕이면 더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햇볕 없어서 좋은 거긴 한데,
비만 안 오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을까?
밀림.
팔랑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